구 다시 이 갑니다. 구 다시 이. 자, 구 다시 이 보이죠? 자, 내용이 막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일단은. 자, 먼저 한글 먼저 읽고 파악한 상태에서 설명 들어. 자, 멈추고 시작. 자, 갑니다. 연극놀이를 통한 아이들의 사고력 향상. 연극놀이, 연극놀이. 자, 연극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의 사고력이 향상된다. 자, improvement는 향상이죠. 뭐의? 아이들의 생각의 힘의 향상. 아이들의 생각의 힘이 향상되어집니다. 자, 소재는 뭐야? 뭘 통해서? Dramatic play. 극적인 연극. 그러니까 dramatic play는 그냥 연극이 연극. 쉽게 외워 그냥 dramatic play. 극적인 상황, 또 극적인 놀이. 극적인 놀이겠네, 이때는. 그지? 극적인 놀이, 즉 연극입니다. 됐죠? 그래서 가상놀이의 힘. 이때 말하는 가상놀이는 연극이죠. 연극의 힘이 있대. 즉 극적인 노래, 놀이, 즉 연극의 연극을 통해서 창의성과 학습이 강화된다. 자, 연극을 통해서 창의성과 학습이 강화된다. 됐죠? 자, 내용 다 읽어봤습니다. 자, 갑니다. Dramatic play. 자, 극적인 활동, 극적인 놀이, 즉 연극이죠, 연극. 아까 설명했던 거, 연극은 provide, 제공하죠. 뭐를? risk free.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위험이 없는 무대야. 자, 왜 그럴까요? 자, 아이들이 세상에 나오기 전에 세상에서 활동, 세상에서 어떠한 어, 역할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의사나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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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이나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럴 때는 현실에서는 되게 위험성이 높을 수가 있죠. 자기가 실수를 하면은 위험이 올라가지만 연극이라는 어린 시절에 하는 연극의 놀이는 위험이 거의 없죠. 위험이 없이 그냥 그 상대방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역할을 부담 없이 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때 나오는 risk free는 그런 의미입니다. 알겠죠? 자, risk free, 부담이 없는, 위험이 없는 무대를 제공한대. 자, 갑니다. 당연히 where 세모 쳐주고, 자, 당연히 설명해주고 있죠. 자, 뒤에 문장 완전해집니다. 아이들은 can explore, 탐험하고 experiment, 실험하죠. 뭐를요? ideas, 나의 목적어. 따라서 얘는 완전한 문장. 당연한 겁니다. 맞죠? 완전한 문장 test and evaluate. 그리고 또 뭐 한답니까? test, 테스트하고 그리고 evaluate, 평가하죠. 평가합니다. 그리고 add to, 더해주고. 와, 동사, 동사 되게 많네. change, 바꿉니다. 동사가 무지 많아요. 무지 많아요. 바꿉니다. 환경을. 환경을 바꾼대. 환경을 in their own ways. 그들의 고유의 방식에 있어서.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환경을 바꾼다? 그들의 고유의 방식으로? 자, 이때 말하는 그들의 고유의 방식이 뭐겠니? 그들의 고유의 방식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할이겠죠. 역할, role이나 role. 그런 그들이 맡은 그들이 맡은 역할 역할을 가지고 그들이 처한 환경을 바꿀 수 있고 더할 수 있고 그들의 기술을 평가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연극을 통해서 되게 다양하게 이런 일들이 수행된다. 이건 또 왜 나오니 이거는?
자, 이런 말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이제. 자, role play에서 계속 나오네요, 지금. 아이들은 act, 행동하죠. 자, 또 나왔습니다. As if, S V, as if. 그들이 마치 someone else, 다른 누구인 것처럼. 자, 누구인 것처럼 끝난 내용인데, 콤마 찍고 또 ing잖아. And 그리고 병렬 구조죠. 또 이게 and ing 병렬 구조. 자, 콤마 찍고 ing 완전한 문장들이 콤마 찍고 ing 계속했던 구문 연습. 상상하면서 그리고 weighing possibilities, 어떤 가능성. 그들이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아이들이 가능성이 무궁무진하잖아. 그 가능성을 평가. 자, 이때 weighing의 평가는 평가하다. 아까 전에 평가하다는 단어 있었는데 evaluate로 같이 외워줄게요. evaluating 평가하면서 평가하면서 evaluating 단어 당연히 외워야죠. eval, 당연한 기본 단어입니다. 평가하면서. 다시 이게 무슨 소리냐면 role play 다시 볼게요. Role play 연극에 있어서 아이들은 행동한다고, 역할한다고. 마치 자 as if as if 또 써야 되나 이거를 안 했잖아. 기본입니다. 마치 S가 V 하듯이. 자, 마치 뭐야? 그 아이들이 someone else, 다른 누군가인 것처럼 행동하겠죠. 뭐 하면서? 상상하면서 그리고 평가하면서 가능성. 되죠? 이것은 도와줍니다. help 명사 V 계속 나옵니다. 지금 help 명사 V analyzing. 자, 설명 더 이상 안 할 거 아니까. 자, 뭐 하면서입니까? 분석하면서, 분석하면서. 아, 그 아이들이 어떤 역할을 부여받으면서 그들이 아, 이, 이러한 이러한 연극이라는 게 도와준대. 그 아이들이 분석하도록. 그러니까 아이들 스스로 어떤 상황이나 어, 어떤 상황이죠, 상황. 알겠죠, 상황. 그지? 상황을 뭐 한다고? 분석한대. 분석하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연극이라는 거예요. 뭐로부터? Different perspective. 다른 관점에서. 자, 이때 말하는 다른 관점은 또 뭘로 말을 바꿀 수가 있어? 잘 따라오고 있죠? 자, 다른 관점이라는 말은 뭡니까? 야, 네가 연극하면은 너가 맡은 역할 있잖아. 내가 지금 현재 처한 상황이 아니라 자기가 맡은 연극, 연극의 가상현실인 연극에서 자기가 맡은 역할 있잖아. 그 맡은 역할은 현실과 다르겠죠. 그래서 이거를 다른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야. 됐죠? 그래서 똑같이 여기서도 역시 연극의 역할입니다. 연극의 뭐 role, 연극 안에서의 role, role, 그냥 role만 쓸게요. Role이죠, role. 그치? 넘어갈게요. 게임 롤 한번 자, 넘어갈게요. 재미없죠? 자입니다. 자, 이때 ing가 주어인지 분사구문인지 시간 줄게요. 멈추고 파악해 마시자. 자, 얘는 주어죠. 그 이유는 다 봐봐 이제. 콤마 찍었지. 자, 콤마가 열렸네. 어, 그럼 뒤에 에스브이가 나오면 얘는 주어가 아니라 분사 아닌가라고 하는데, 자, with 나왔지, with. With 나오면 뒤에 주어, 아, 얘 주어 아니지. With에 걸쳐있는 명사잖아. 명사 일 번, 액션 명사 이 번, and 명사 삼 번. 오케이. 그럼 세모 쳐봐. 묶었지, 이렇게. 그러면 또 대시 열립니다. 이렇게 갑니다. 어려운 거 없죠. Involves까지 묶어주고, 어? 콤마 나왔네? 그리고 또 동사야. 자, 여기 앞에 콤마 열었잖아. 열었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주, 자, 보세요. 맨 앞에 pretending이야. 몇 번 할까 이거? 겨우 일 번이야. 자, 일 번 갑니다. 자, 맨 앞에 ing pretending입니다. pretending. 아니, 구문을 잘 봐야지. ing면 우리 기억나? 이게 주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분사 ing, 분사 구문일 수도 있잖아. 자, 다시 주어이면 저기 뒤에 동사가 나와줘야 되고 분사 구문이면 저기 뒤에 콤마 찍고 에스브이가 나와줘야 되는 거. 기억나죠? 지금 책에서 볼게. 책에서 지금 pretending 나와주고 쭉 나와. 콤마 찍긴 찍었어. 그럼 얘인가? 콤마 찍었으니까? 자, 끝까지 봐야지, 문장 구조를. 끝까지 봐야지. 나온 게 뭐야? with입니다. 그 뒤에 with 뒤에 뭐야? 명사가 나오면은 얘는 주어가 아니죠. with에 걸쳐있는 전명구잖아. 그지? 너 쭉 나오다 갑자기 that 나왔어. That 뭐야 또? 관계대명사 세모 쳐야지 이렇게. 세모 쳐야지. 또 동사 나왔네. 어디까지 또? 콤마가 찍고 여기 gives야. 콤마 찍고 gives. 바로 동사가 나왔어. 자, 그럼 당연히 때 분사구문인 거 당연한 거죠? 자, 이때 콤마 콤마를 항상 묶어주는 연습. 아니, 콤마 콤마는 삽입이야, 삽입. 항상 얘는 버리면 돼. 문장이 보이잖아. 아, 그 밑에는 뭐가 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구나. 자, 문장 보이지? 항상 이런 식이다. 처음 보면 아니야. 자, 이거 볼게 그러면 다른 누군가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 다른 누군가인 것처럼, 다른, 다른 누군가인 것처럼 pretend. 뭐뭐인 척 하는 거죠. 뭐에 때는? 역할, 역할, 역할. 역할. 뭔 역할? 연극에 자기가 맡은 배역. 그지? 역시 역할로 보겠네, 역할. 롤로 당연히 볼 수도 있고. 그지? 역할이 있습니다. 그죠? 자, 뭘 가진 역할이야? 뭘 가진 역할? 모든 제스처와, 그죠? 뭐 제스처, 행동, 언어. 그러니까 이건 내가 가진 게 아니라 그 연극에서, 연극상에서 가지고 있는 그 배역이 맡은 제스처와 액션과 language죠. 어떤 language냐? 합니다. involves, 포함하는. 포함하는 거야. 포함하는 거. 자, 어려운 거 넘어갈게요. 가지고 있는. 이게 줍니다. 아이들에게 practice thinking. 연습할 수 있는 생각의 연습. 연습의 생각, 연습 생각을 준다. 자, 이때마다 연습 생각이 왜 나왔을까? 다시 위에 내용 붙입니다. 자, 연습이라는 건 뭐야? 위험성이 있어, 없어? 연습이라는 거는 위험성이 없죠. 계속 말하는 게 지금 아이들에게 있어서 이게 연습, 즉 실전이 아니기 때문에 연습할 수 있는 생각을 준다는 거야. 연습 생각을 준다는 거지. 그지? 됐어. 근데 또, 또 하나 포함되겠는데, 자, 다시 한번 더 볼게. 리스크 프리를 이렇게 연결 지을 수 있겠네. 리스크 프리를. 맞잖아요. 네, 뭐 핵심이 뭡니까? 얘입니다, 얘. divergently, 발산적으로. 자, 이때 무슨 말이야? 발산적이라는 게? 발산이라는 건 내뿜는 거죠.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가능성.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런저런 역할을 맡으면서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행동하고 이렇게 언어를 쓰고 뭐 이렇게 한다는 거잖아. 그것을 연극 무대를 통해서 이걸 발산한다는 거잖아. 발산하면서. 됐어요? 그래서 이 역할을, 이, 이런 생각을 뿜어낸다는 거죠. 연극을 통해서.
됐죠? 자, 이때 as, S, V 나왔습니다. 그들이 consider 고려하기 때문에 오케이, different thing. 이때 말하는 different things는 뭐야? 또 나왔죠? 다른 배역들. 다른 배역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이나 그런 것들을 발산해서 나누는 거야. 그지? 그죠? 그죠? 뭐 이것도 나와주네. They can pretend to do. 어, 그들이 뭐뭐인 척 할 수 있는 다른 것들. 그때는 배역 똑같이 role 눌러줘. Role. 아시죠? 따라하고 있지? 갑니다. After 그들이 they have decided 결정할 때 뭐를요? What and how to play. 무엇을 하고 무엇을 또는 어떻게 플레이 할지를 결정하고 난 후에 그들의 attention, 그들의 집중이나 관심은 shift, 이동합니다. 어디로? Staging the play. 연극을, 연극으로의, 연극으로 무대를 올리는 것으로. 다시 연극을 무대로 올리는 것으로. 자, 이게 좀 구분 좀 볼게요. 그냥 그들이 이제 어떻게 해서 아까 뭐랬어? 무엇을 어떻게 연극할지를 그 아이들이 결정하고 난 후에 당연히 그것들을 무대로 올리겠죠. 이 얘기면 무대로 올린다는 건 뭐와 같은 말이야? 또 아까 했잖아. 뿜어내는 거지. Divergent. 오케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다는 거야. 왜 이래 이거? 얘가 또 이렇게 연결되겠지. 이렇게. 자, 문제 흐름 알겠지 이제. 자, 그것들을 뭐 한다고? To staging the play they have planned. 그들이 계획했던 연극을 무대로 올리는 것으로 shift, 이동시킨다. 자, 여기서 또 봐야 될 구문이 있습니다. 이거 파란색이 되는데 일단 볼게요. 자, 또 to가 나왔어. 또 to가 나왔습니다. 자, 계속 같은 패턴 반복. 자, to 볼게요. 자, shift입니다. 이 자체가 뭡니까? 이동하죠. 즉, 옮기는 거죠. 옮기는 move죠, move. 근데 만약에 뒤에 여기 to가 나왔어. 그럼 이때 to는 무슨 의미입니까? 전치사 to잖아. 뭐뭐로. 방향성이죠. 방향성. 그럼 당연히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동사 ing 나와야지. 동사 ing. 그래서 the stage라는 표현이 무대도 있고 stage라는 표현이 무대, 무대화하다. 그러니까 무대에 올리다 표현이죠. 무대에 올리다. 그지? 무대에 올리다. 외워줄게. 동사로 무대에 올리다. 그렇다면 이때 뭐 됩니까? to가 동사가 아닌 동명사가 되지. 동명사가. 동명사가 돼야지. 뭔지 이해했어요? 자, 이때 stage는 동사로 쓰인 거예요. 동사로. 그래서 ing가 붙어서 동명사가 와야죠. 다시 한번 shift to 뭐뭐으로 옮기다. 뭐뭐으로 그 뒤에 동명사가 나와야지. 그래서 얘는 안 됩니다. 이때 stage는 명사로 하면 안 되죠. 왜냐면 뒤에 the play, the play. 뒤에 지금 the play죠. The play.
The play가 나왔죠. 이 명사인데, 연극이는 명사인데, 명사랑 명사랑 같이 쓸 수 있냐? 명사와 명사는 복합 명사 빼고는 같이 못 쓰인다는 거 알고 있죠? 이때 동사로 쓰인 거 staging. 왜 이때 to가 뭐뭐로 방향성이니까. 자, 내용 파악했습니다. 넘어가자. 그들의 thinking은 생각은 becomes more convergent. 그 더, 자, 이때 convergent는 뭐야? convergent. 얘는 모으는 거야. 자, 발산과 반대로 모으는 거야. 자, 연극에 올라가서 발산했죠. 발산했어. 근데 갑자기 지금 그들의 생각이 모아진다는 거야. 자, 한번 뒤에 다시 읽어볼 거야. 삼 번 갑니다. 이 단어 외워야죠. 반대말인 거. 수렴적. 수렴적. 모은, 수렴이라는 걸 모으는 거죠. 모으는 거야. 창의성과 혁신. 창의성, 혁신은 rely, 의존합니다. depend죠. depend. 의존합니다. rely on, depend on. 어디? divergent thinking. 자, 다시. 아까 우리 뭐였죠? 연극 무대에 올라가서 자신의 역할과 창의성을 발산했잖아. 무대 위에서. 그래서 아까 말이 맞아. 그러니까 창의성과 혁신은 이때 뭐겠어? 자신이 현상이 아닌 가상적인 인물로서의 창의성을 발휘하고 innovation, 혁신을 발휘하지. 원래는 연극을 통해서. 그래서 나온 게 지금 발휘한다는 표현이 나온 거야. 어디? 여기 있잖아. 발휘한다고. 아니, 그러니까 연극 자체는 원래 creative와 innovation, 창의성과 혁신은 어차피 발휘하는 게 맞아요. 어차피 발휘하는 게 맞아요. 이렇게 발휘하는 거. 발휘하는 생각은 맞아. 발산한다고. 그런데 뭐가 돼? 그런데 뭐가 돼? To accomplish goals. 목표를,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성취하기 위해, 아, 수렴하는 생각도 역시 중요하다는 거야. 수렴한다는 생각도 역시 중요하다. 발산도 할 수 있지만 연극에 참여함으로써 발산적인 능력, 즉 창의성과 혁신을 무대에 올려서 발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한 번 그러나 목표를 발산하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러한 생각들을 수렴하는 것도 필요하다. 그래서 그러니까 발산과 수렴이 똑같이 필요한 거야. 정확히 이해라. 알겠죠? It's no wonder that 에스브이 나와주죠. 자, 이거를 이건 되게 매번 나오는 구문이거든. 대체 두 개 나왔어. 어떻게 돼? 여기 묶어주고. 왜냐면 여기 에스브이잖아. 또 여기 묶어줘야지. 또, 또 who 나왔어. 또 묶어줘야지. 이렇게 그냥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Spend 나왔죠. Spend. 그지? 자, 여기까지. 여기가 괄호가 총 세 개나 되는데, 음, 너무 헷갈리죠? 자, 헷갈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It's no wonder that 이렇게 묶어줄게요. Research 오케이 나와주고 또 나와주고 여기까지 나와줍니다. 됐죠? 여기까지 나와주고 동사 나와주네. 자, 이건 뭐 학교 설명했나?
음, 가로 두 개 나와야 되네. 미치겠다. 아니, 가. 내가 설명해 줄게. 자, 합니다. 이런 거를 너희 학교에서. 자, 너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해줘야 되고. 자, 볼게요. 다시 한번 구문. 이게 왜냐면 내가 좀 쓰는 것도 있죠. 쓰는 것들. 계속 나오니까 쓰는 거야. 세팅이 없는 게 아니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어차피 외우는 거 공부하는 거야. 계속 고사까지 바라보고 다 또 나와 똑같이 또 나올 거야. It is no wonder. That 나오지. 여기 에스브이잖아. Research show. 또 여기 동 that 나오자. That. 또 주어 나왔지. 또 who 나왔잖아. 보이죠? Who 나왔고 여기 spend입니다. 여기 뭐 시간 나와주고 그리고 뒤에 role playing 쭉 나와주고 쭉 나와주고 또 뒤에 동사가 나요. 여기 have네, have. 아, 쓸데가 없네. 주어. 자, 다시 다시 다시. 너가 지금 못 따라올 것 같아서 쓰는 건데 음, research shows 다 이유가 있습니다. That children who spend role playing. 글씨가 점점 선으로 가네요. Role playing 뭐 좀 나와주고 이게 뭐 have네요. 봐봐 이제. 자, 일단 이거 설명이 아니라 예. It's no wonder that 에스브이. It's no wonder that 에스브이 세모치고 묶어주고 또 주어 세모치면 이렇게 묶이고 여기 아마 have가 나왔을 거야. 위험 나와 있습니다. 자, 자 먼저 이거 볼게요. It's no wonder that 에스브이. 이게 뭐냐면 S가 V 하는 건 당연하다. 하는 건 당연하다. 의심할 여지가 없다. 이제 같은 말로 외워줘라. 아유, 분명히 말 바뀌는데 똑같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다 나와요. 저 나오니까. There's no doubt. 의심할 게 없습니다. That 에스브이. 똑같죠. 의심할 건 없습니다. That's for sure. 당연합니다. 아이고. It's no surprise. It's not. It is not surprising. 당연한 거죠. 놀랄 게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네, 이렇게 좀 봐주고 됐죠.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 외워주고. 자, 그리고 또 하나 볼게. 뭐냐면 설명이 뭐냐면 여기 spend, spend 명사 ing에서 여기 ing 잡히지. Spend 명사 ing. 다시 한번 spend는 나오면 시험 문제 이거밖에 안 나와. Spend 명사. 좀 당연한 겁니다. Spend는 나오면 무조건 명사 확인해주고 뒤에 ing 나오고 그냥 얘 나오면 자동 반사적으로 나와야 돼. 동사 ing 얘 잡아갑니다. Role play가 아니라 role playing 이런 말이죠. 역할극을 하다.
이게 쓰인 거. 빨리 넘어갈게요. 당연한 겁니다. 리서처는 보여준다는 것이 뭐를요? 어린아이들입니다. 어떤 어린아이들? Spend 쓴 거죠. A good deal of time. 자, 그냥 a good deal of time이 그냥 많으냐 많은. A lot of, a lot of. 당연한 거 그냥 외워주면 돼요. A lot of time. 많은 시간을 뭐 하는데, 오케이. Role playing 하는데. Role playing 하는데 씁니다. 근데 애들이 high score, 높은 점수가 나왔어요. 오케이. Creativity, creativity, measures of creativity. 창의성 측정에 있어서. 그래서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죠? 내용 바뀌었습니다. 이게 말이 길어졌냐, 오늘.